종수야, 망고 데리고 와. 아야, 정말 망고도 이거 한 잔 먹이고 싶다. 어, 푸릇푸릇한 거. 먹어봐.
네.
망고처럼 야, 너 맨날 고구마 간식 이런 거만 먹고 사료 안 먹어봐. 속상하지?
네.
그러니까 먹어. 맛있잖아. 검은깨 냄새 많이 나고.
아, 정말 건강에만 치우친
<laughs> 엄마는 녹차를 좋아해서 그런지 맛있어, 이게. 어떨 때는 말차를 먹고 싶어, 진짜. 진한 녹차. 야, 검은깨하고 섞으니까 맛있잖아. 그냥 검은깨 냄새가 더 나잖아. 하루 종일 바깥에 나가면 막 이제 맘대로 사 먹는데 우리가 알고 모르게 그 첨가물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그냥 그 음료면 음료, 밥이면 밥, 뭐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먹인 거는 우유하고 검은콩, 검은깨하고 새싹보리를 넣었거든요. 어떨 때는 이제 홍삼 넣고 그다음에 이제 물 타가지고 이렇게 할 때도 있고 뭐 종류는 너무너무 많아요.
평소 건강만큼은 자신이 있었던 오영실 씨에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갑상샘암.
부모 쪽으로 이제 저희 엄마가 고혈압, 심장병 요 정도가 갖고 계시고 시댁 쪽에서는 갑상선암, 위암이에요. 그리고 저의 갑상선암 이렇게 해서 유전자 검사할 때 그런 부분이 얼마나 취약한지 좀 알고 싶고 습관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요.
고혈압, 심장병 가족력이 있는 오영실 씨. 혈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동맥경화 검사까지 진행했는데 유전자 검사를 통해 위암부터 당뇨, 고지혈증 등의 성인병까지 92가지 질병의 위험 요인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과연 오영실 씨 모자의 유전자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오영실 씨가 평소 어떻게 생활하는지 관찰하기 위해 그녀의 집을 찾았습니다. 건강관리에 철저한 그녀지만 최근 신경 쓰이는 게 있다고요.
흰머리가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검은 콩, 검은 깨 집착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엔 또 단백질 들어가니까 이거는 구운 콩인데 인터넷으로 주문해가지고 그냥 보다가 이렇게 한 줌씩 오물오물 씹어 먹으면 단백질 섭취도 좋고 아무튼 검은 머리 좋다 그러니까 콩을 사랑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제 뭐 기구가 좀 많아요. 예전에 이 고무 장갑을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구리 운동에 옆구리 살 같은 거 찌면 보기도 싫고 답답하니까. 이게 되면 심장이 튼튼한 거래요. 심장이 아픈 사람은 이렇게까지 꺾어지질 않는데요. 네. 등도 이렇게 해주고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은 림프 마사지 하는데 좋다고 그러거든요. 이거 <laughs> 공을 이런데 놀면 뭐해요. 어차피 TV 보는 거. 이래가지고 또 요쪽 이 서혜부라고 하죠. 여기가 주로 림프가 많이 몰려 있대요. 허벅지 근육, 장딴지 근육 이런 거 중요하니까 보면서 이렇게 하면서 TV를 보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부피도 차지하지 않으면서 막 비싸지도 않아요. 매일매일 체중계에 달아보고 한동안은 찌는 것 같아서 체중을 안 달아봤더니 정말 한 2kg가 금방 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좀 무섭지만 매일 체중계 달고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저는 저녁 먹자는 사람이에요. 금방 찌대, 금방 쪄.
체중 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는 오영실 씨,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모습을 자랑합니다. 그녀의 동안 외모와 건강한 몸매 관리 비법이 냉장고에 숨어 있다는데 과연 무엇일까?
일단 저희 집에 떨어지지 않는 건 채소들이에요. 채소가 색색깔로 흰색, 붉은색 뭐 이렇게 해서 색색깔로 먹으는 그게 파이토케미칼이 있다고 해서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검은색이 없다. 검은색은 이제 쥐눈이 콩이랑 검은깨 해가지고 이걸로 쉐이크를 타거나 이렇게 같이 먹고요. 자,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염장류들, 뭐 올리브라든가 명이나물, 그다음에 마늘. 올리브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올리브를 큰 거를 사서 이렇게 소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는 이것도 저염 올리브라고는 했지만 사실은 짠 거를 좀 너무 싫어해서 이것도 좀 물에 담갔다가 먹고요. 저는 이렇게 이 마늘 피클 이 하얀색이 너무 좋아요. 간장보다도. 요 피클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번 올해는 좀 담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마늘 나올 때. 그다음에 여기는 제 건강식품들 또 있는 즙 종류, 그다음에 이런 과일가루, 또 이거는 발효 식초, 그다음에 이거 새싹보리, 뭐 이런 것들. 새싹보리는 제가 녹차를 좋아해요. 그리고 병원에 가면 그렇게 하루에 녹차를 마십니까? 라는 그 질문지가 꼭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 아, 녹차를 먹어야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 녹차 마시고 또 새싹보리 이거 가루 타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게 편하거든요. 그리고 요 맛이 약간 누룽지 좀 구수한 맛에다가 녹차 풀어놓은 맛이 나서 너무 세게 양만 안 하면 굉장히 구수하니 마시기도 편하고 그래서 운동할 때 들고 다니고 그다음에 시간 날 때마다 또 먹어요.
지금 4가지가 들어간 거예요. 우유, 바나나, 블루베리, 새싹보리. 그 맛이 어떨지. 맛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상큼하고 뭔가 아보카도 주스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여기 아보카도는 안 넣었어요. 근데도 아보카도 느낌. 끝에 약간의 그 초록 맛 이런 것들이 저를 이렇게 마음을 안정을 시켜요.
간편하면서 영양이 듬뿍 담긴 요리를 준비하는 오영실 씨.
이거는 생채거든요. 포기 생채가 샐러드로 괜찮아요.
양상추부터 파프리카까지 모두 건강을 생각한 재료들인데 평소 맵고 짠 음식을 즐겼던 그녀가 갑상샘암 수술 후 제일 먼저 바꾼 것이 바로 식습관. 오늘은 특별히 아들을 위해 면역력 향상에 좋은 과일과 샐러드를 준비했습니다. 이야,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음식들.
알지? 골고루 집어넣었어. 포기생채 들어갔지? 그 다음에 파프리카 색색까지로 세 종류 들어갔지? 바나나, 복숭아, 당근, 아보카도, 키위, 브로콜리, Brazil nut, 카카오 nibs, 자두. 자, 13개야. 탄수화물이 조금 빠진 느낌이 있는데 아침에 쑥떡 먹었으니까, 응? 47, 8에 50도 안 됐는데 걸려서 그렇게 맘대로 살아놓고도 충격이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냥 자업자득 일 텐데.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좀, 아, 내가 진짜 챙겨야 될 게 건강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먹는 거, 뭐 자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좀 많이 바꾸는 계기가 됐죠.
유전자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다시 병원을 찾은 오영실 씨 모자. 초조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저도 건강한 줄 알았는데 이제 갑상선암 수술도 받았고 그다음에 양쪽 부모의 계통에 걱정되는 병들을 보면서 우리 애들은 시대가 좋아서 이제 좀 미리 유추할 수 있는 시대니까 결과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네, 오늘 검사하신 거는 그 여러 가지 질환들에 있어서 유전적 소인이 얼마나 갖고 계신지에 대한 평가를 하신 거거든요. 아드님은 제일 높게 나온 게 갑상선암의 확률이 2.3배로 모든 질환 중에 제일 위험도가 높게 나오셨어요.
아우, 어떡해.
네, 오영실님은 가장 높게 나온 게 전신 홍반성 낭창이라고 해가지고 루푸스가 일반인들에 비해서 약 3.5배 정도.
아.
고혈압도 지금 남들보다는 2배 반 이상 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오.
요거는 이제 유전적인 소인일 뿐이고 그 후천적으로 살을 안 찌게 잘 관리하셨다든지 하면 이제 고혈압이 안 오시는 거고.
네.
예.
아.
동맥경화 촬영을 하셨는데 현재 뭐 평가된 혈관 나이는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 정도로 평가는 되셨어요.
조금 젊게 나왔네요.
네, 네.
네네.
현재 뭐 혈관 쪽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오영실 씨는 현재 마르셨고 체중 관리도 잘 하고 계시지만 유전적인 소인이 상당히 높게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비만 상태로 가지 않기 위한 노력을 좀 꾸준히 현재와 같이 잘 하셔야 됩니다. 녹차와 새싹보리에는 뭐 폴리페놀, 클로로필, 폴리페탄올 같은 혈압을 낮춰주면서 혈관 건강을 유지시켜줄 수 있는 물질이 다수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중점적으로 이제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그런 식습관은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생각됩니다.
그렇게 내가 열심히 좀 챙겨 먹고 가족들 먹였던 것들이 좀 그래도 어떤 보상을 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체중 관리, 아, 나는 체중 관리는 정말 죽어도 끝까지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조금만 방심하면 1, 2kg 훅 찌거든요, 저 갱년기에. 빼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아, 이런 생활이 맞았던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됐어요. 구수해, 구수해. 녹차하고 이 누룽지 맛이 나서. 엄마 이거 냉장고에 있잖아. 엄마가 아무거나 안 두지, 우리 집에. 이게 보이면 먹게 돼 있는 거야.